真的学佛要学佛，你学释迦牟尼佛。
진짜로 불법을 배우려면, 불법을 공부하려면 부처님을, 석가모니 부처님을 배워야 합니다.
我首先你要念咒他，
우리가 먼저 부처님에 대해서 연구를 해야 합니다.
在释迦牟尼佛的时候，印度的年 龄化六十多种，六十四种，并不统一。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세상에 계실 때에 인도의 언어와 문화가 육십여 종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통일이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所以国家的统一，
그래서 국가가 통일이 되려면 문화가 아주 중요합니다.
文化就重要了。我们的国家很奇怪，的确不同。
우리 국가는 아주 이상합니다. 확실히 다릅니다.
年龄文字
언어와 문자가 진나라, 한나라 시대에 통일되었습니다.
在秦汉时候统一了，而年龄没有统一，到现在慢慢年龄统一，几 千年文字统一了，
아, 언어는 통일되지 않았습니다. 현재까지도 차차 언어가 통일되고 있습니다. 아, 이제서 통일이 됐는데 문자가 통일됐습니다.
印度不 然，现在还是一样 没有统一。
인도는 그렇지 않습니다. 현재까지 아직 한 가지도 통일이 되지 않았습니다.
释迦牟尼佛从小是现成的太子，
석가모니 부처님은 어려서부터 타고난 어, 태자였습니다. 당연히 어려서부터 궁중에서 아주 좋은 교육을 받았습니다.
当然从小受宫廷的教育，聪明伶俐。
총명하고 영리했습니다. 석가모니불 전기에 기재되어 있기를 그는 태어난 후에 어렸을 때에
传记上面就记载，他从生下来以后，小孩子时，
별로 활동하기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他不大喜欢 活动，这 个文的武的数学每一样都第一流，
그러나 문학, 무술, 수학 등 학문을 전부 다 최고로 잘했다고 합니다. 그는 항상 혼자 한쪽에 앉아서 사유하는 것을 좋아했고 좌선하고 앉아서 사유를 했습니다.
那 他常常一个人跑在那儿静思，等于打坐 不想，不知道他想些什么，从小不同，
도대체 뭘 생각하는지 알 수는 없었지만 어려서부터 좀 달랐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인 부왕은 아들이 왕위를 계승하기를 바랬습니다.
所以他的父亲靠这个儿子继位做 皇帝，很担心，这个儿子思想特别 不同，不大讲话，静静的在那 里思考问题。
그래서 매우 걱정이 되었습니다. 아들의 사상이 특별히 달랐기 때문입니다. 별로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앉아서 어떤 문제들을 생각, 사유하고 있었습니다. 연구에 의하면 그는 어려서부터 생명과 우주에 대해서 의혹을 품었습니다.
据念咒，他从小对于生命的怀念，宇宙的怀念。
정말로 불법을 배우려면 먼저 이런 것들을 알아야 합니다.
真正学佛要先了解这个，
그가 왜 출가를 했는가 하면 우리가 연구한 인문학과 역사는 영원히 그분을 따라잡지 못합니다.
为什么他跑去出家？说我们念咒人文历史，永 远不记他晓得谢成接位，二十几岁可以上来就是皇帝。
그분은 스무 살에 바로 왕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가, 그가 태어나자마자
那么他生下来，印度人当然也很迷信，算命看相 的这学问都很多，啊，
인도 사람들은 당연히 미신을 매우 신봉합니다. 사주팔자를 본다든지 관상을 본다든지 하는 학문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모두 부처님을 보았습니다.
都给他看过。
이 사람들이 보고 모두 찬탄했습니다.
这些人看了都在赞叹，说释迦牟尼佛
말하기를 석가모니 부처님은 장성하면 전 세계를 통일하는 황제가 될 거라고, 제왕이 될 거라고 했습니다.
长大了是统一全世界的一个统一的皇 帝，
그렇지 않으면 출가해서 성불할 거라고 했습니다.
要做成佛会出家了，所以他父亲 最担 心了会出家去了，因为印度 人喜欢修道，现在也一样，从六化啦，这些各种教派都在印度产生，
그래서 부왕은 그가 출가할 것을 매우 걱정했습니다. 왜냐하면 인도 사람들은 도닦기를 아주 좋아합니다. 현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요가라는 수행이 각종 교파가 인도에서 생겨난 것입니다. 특히 그들의 개성이 각기 다른 것을 보고 우리는 부처님을 인정하고 탄복합니다.
又在 看了各种不同。所以我们佩服 他，他晓得自己 即使 做了皇 帝，
하나의 국가나 세계를 태평하게 할 수 있는 것이 길어야 이십 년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把一个国家世界弄太平，最多二十 年太平，三十年是不得了，做不到的。
삼십 년도 하기가 어렵습니다. 한 개의 국가와 사회의 안정은 이삼십 년이 지나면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一个国家社会的 安定，二三 十年一定变去了，
이것은 인성의 문제입니다.
是人性的问题，不是政治体制、经济体制的问题。
정치체제나 경제체제의 문제가 아닙니다. 부처님은 이미 매우 깊은 연구를 했습니다.
他已经深刻研究到，
이 사회와 인류를 안정시키고 싶었습니다.
这个社会人类想安 定，不 是政治 问题、经 济问题、文化问题可以解决，是人性的问题，
정치적 문제, 경제 문제도 아니고 문화의 문제로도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인성의 문제입니다. 이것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这是解决不了 的问题。
그래서 그는 생각해 보았습니다.
那么他们自己 考虑到人性这个什么东西？
인성이란 어떤 것인가? 사람은 어떻게 태어나면서부터 생각하고 감정이 있고 느낌과 감각이 있는 것인지를 알 수가 없었습니다.
人怎么生来有思想、有 感情、有知觉、有感 觉，搞不清楚。
그래서 왕궁을 떠나서 출가를 했습니다.
他出来就去出家。
그가 출가한 것은 출가해서 성불하려고 한 것은 아닙니다.
他出家并不是出来就成佛的，
정말로 객관적으로 부처님 역사를 연구해 봐야 합니다.
真正客观的念咒佛 的历史，他十九岁出 来出家， 不过现 在外国人念咒年龄有 差别，外国人有他一套说法，我不大承认，嗯，我还是保留传统的看法。
그는 열아홉 살에 출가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외국에서 연구한 연령은 차이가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그 사람들만의 견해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저는 역시 전통적인 생각을 고려하고 싶습니다. 외국인들은 몇천 년 이후의 근거를 가지고
外国人将考去几千年以后，并且几千年的事，根据这个，
몇천 년의 일을 추론해 가지고 서양 사람들은 석가모니불을 연구했습니다.
另外西方人念这释 迦牟尼佛，不看中国的资料，
그것은 중국의 자료를 보지 않았습니다. 중국을 경시했습니다.
轻视中国，那么因此他跑出 来出家，
그래서 부처님이 출가를 했습니다. 열아홉 살에 떠났습니다.
十九岁离开了。
그는 한 가지 생활의 형태를 창조했습니다.
他创造一个生活的形态，他并不是开始就
그는 처음부터 교주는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후에 사람들이 아무렇게나 연구한 겁니다.
这是后来乱念的。
그는 공자와 마찬가지로 인류의 인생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解决人类人生的 问题怎么办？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그가 왜 출가한 이후에 삭발을 했는가 하면
他为 什么去了以后出家，去了光头，去了你看看现在中东人、印度人，
중동 사람들과 인도 사람들 보십시오. 머리를 전부 말아 올려가지고 한 무더기를 싸고 얼굴에는 수염은 길러가지고 매우 비위생적입니다.
叫穿着的蹲起来一大，是很 不卫生。
부처님은 제일 먼저 위생을 제창했습니다.
他第一个提倡卫生，光头就把它干净。
머리도 밀어버리고 수염도 깨끗이 깎고 첫 번째로 이빨 닦는 것을 제창했습니다.
啊，每一个提倡刷牙的，这个 要刷牙的发明是他。
세계에서 양치질을 제일 먼저 발명한 사람이 부처님입니다. 버드나무 가지를 써서 양치질을 했는데 지금 양치하는 것보다 훨씬 좋습니다.
现在牙刷好，现 在中东人、阿拉伯人还在用他的影响，
현재 중동이나 아랍에서는 아직도 쓰고 있습니다. 바로 석가모니 부처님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버드나무 가지를 물에 담갔다가 양치를 할 때 한번 두들겨 가지고 합니다.
把杨柳皮泡在水里头，要刷的时候拿来一拍，水开了刷牙，
물은 걸러서 마십니다.
水要立过后也是他发明，他重视的，不要叫发明，
이것이 다 그가 발명한 것입니다. 부처님은 아주 위생을 중요시하는 분이었습니다.
非常讲究卫生的。